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밥하고 청소하는 며느리. 시어머니는 무능하다고 욕했고 남편은 바람 피웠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몰랐어요. 내가 결혼 전 IT 기업 개발팀장이었다는 것, 포기한 게 아니라 숨겨둔 거였다는 것. 그리고 20년 동안 혼자 준비해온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요. 시댁 가족 모임 날 모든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더 통쾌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새벽 5시. 알람도 없이 눈이 떠졌다. 20년이 몸에 새긴 습관이었다. 부엌으로 향하는 복도가 차갑게 느껴졌다. 밥을 짓고 국을 끓이고 반찬을 차리는 동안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다. 생각할 여유가 없었으니까. 시어머니가 방에서 나오셨다. 국이 왜 이렇게 싱거워? 첫마디가 그거였다. 남편 준호는 식탁에 앉자마자 휴대폰만 봤다. 물. 그게 내게 한 첫마디였다. 여보도 아니고 이름도 아닌 그냥 물. 믿기시나요? 20년 동안 남편은 내 이름을 단 한 번도 부르지 않았다. 시어머니는 야, 남편은 물이나 반찬 같은 단어로만 나를 불렀다. 마치 내 이름은 이 집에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결혼 전 나는 IT 스타트업 개발팀장이었다는 것을. 연봉 8천만 원을 받았다는 것을. 내가 무능한 게 아니라 사랑 때문에 포기했다는 것을. 결혼할 때 준호는 말했다. 당신이 일하면 엄마가 외로워하실 거야. 나 하나면 충분해. 그 말을 믿었다. 정말 믿었다. 그래서 사표를 냈다. IT 업계를 떠났다. 대신 집안일에 전념했다. 하지만 완전히 놓지는 않았다. 밤마다 아이가 잠든 후 노트북을 켰다. 온라인 강의를 들었다. 최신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했다. 혼자서 조용히. 왜 그랬을까? 본능이었던 것 같다. 언젠가 필요할 거라는. 시어머니는 내가 밤늦게까지 노트북을 본다고 잔소리했다. 며느리가 쓸데없는 짓만 한다고. 그래서 더 숨었다. 화장실에 숨어서, 베란다에 숨어서 공부했다. 그 시간들이 나를 구했다.
5년 전부터는 프리랜서로 일했다. 재택으로 웹사이트를 개발하는 일이었다. 시댁 식구들 몰래, 남편 몰래. 밤 11시부터 새벽 3시까지. 번 돈은 비밀 계좌에 모았다. 지금까지 모은 금액은 2억. 6개월 전부터 남편이 달라졌다. 퇴근이 늦어지고 향수를 뿌리고 새 옷을 입기 시작했다. 어느 날 남편 양복 주머니에서 영수증을 발견했다. 고급 레스토랑 영수증. 20만 원짜리. 회사 사람들이겠지. 스스로를 속였다. 하지만 의심은 계속 자랐다. 그래서 남편 휴대폰을 확인했다. 저장되지 않은 번호가 반복적으로 나타났다. 통화 시간도 길었다. 그날 밤 남편이 술에 취해 들어왔다. 잠든 남편의 휴대폰을 다시 열었다. 카카오톡을 확인했다. 있었다. 지우지 않은 대화 하나가. 오빠, 오늘 밤에 봐요. 보고 싶어요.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다. 하지만 울지 않았다. 대신 스크린샷을 찍었다. 증거를 모았다. 복수는 차갑게 준비하는 거니까. 2주 뒤 시어머니 칠순 잔치가 있었다. 친척 50명이 모이는 큰 행사였다. 나는 일주일 동안 음식을 준비했다. 갈비찜, 잡채, 전, 나물. 손가락이 베이고 허리가 아팠지만 참았다. 칠순 당일. 모든 게 완벽했다. 음식도, 장식도, 케이크도. 그런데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문을 열자 빨간 원피스를 입은 젊은 여자가 서 있었다. 한 손에는 꽃다발을 들고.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민지라고 해요. 곧 이 집 며느리가 될 사람이에요. 거실이 얼어붙었다. 친척들이 모두 그녀를 쳐다봤다. 남편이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시어머니는 어리둥절한 표정이었다. 민지가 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냈다. 남편과 찍은 사진들을 친척들에게 보여주기 시작했다. 저는 6개월 전부터 준호 오빠와 만났어요. 오빠는 이혼 준비 중이라고 했어요. 그 순간 모든 게 무너졌다. 시어머니가 소리쳤다. 당장 나가. 우리 며느리는 한 명뿐이야. 하지만 늦었다. 친척들은 이미 다 봤다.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나는 조용히 거실 한가운데로 걸어갔다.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다. 그리고 말했다. 민지 씨, 감사해요. 덕분에 결심할 수 있었어요. 서류를 테이블에 던졌다. 이혼 합의서였다. 남편이 황급히 다가왔다. 은지야, 이게 무슨 짓이야? 이제 끝이에요. 당신이 원하던 거잖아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다. 나는 두 번째 서류를 꺼냈다. 그리고 시어머니께 건넸다. 어머님, 이것 좀 보세요. 시어머니가 서류를 펼쳤다. 눈이 점점 커졌다. 등기부 등본이었다. 우리가 사는 이 아파트의. 이게 뭐니? 이 집 사실 제 명의예요. 10년 전에 제가 샀거든요. 친척들이 숨을 죽였다. 거짓말 마. 남편이 소리쳤다. 나는 차분하게 설명했다. 10년 전 이 집이 경매로 나왔을 때 제가 샀어요. 제 명의로요. 시어머니께서 계속 사시라고 무상으로 빌려드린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프리랜서로 일했거든요. 20년 동안 밤마다요. 여러분이 주무실 때요. 세 번째 서류를 꺼냈다. 회사 등기부였다. 그리고 3년 전에 제 회사를 세웠어요. IT 개발 회사요. 지금 직원이 15명이에요. 작년 매출이 30억이었고요. 거실이 완전히 조용해졌다. 민지가 당황한 표정으로 나를 봤다. 그럼 오빠가 거짓말한 거예요? 그렇죠. 이 집도 제 거고 돈도 제가 더 많이 벌어요. 이혼하면 곤란한 쪽은 저희 남편이에요. 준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시어머니가 천천히 다가왔다. 은지야. 미안하다. 괜찮아요, 어머님. 이제 각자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날로 남편은 짐을 싸서 나갔다. 민지도 황급히 사라졌다. 시어머니는 내 손을 잡고 말했다. 나도 나가야 하니? 아니요. 어머님은 계속 여기 사세요. 제가 모실게요. 정말이니? 네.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이제부터 저를 사람으로 대해주세요. 제 이름을 불러주세요. 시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 내 회사는 직원 30명으로 늘었다. 매출은 50억을 넘었다. 시어머니와는 친구처럼 지낸다.
이제는 서로 이름을 부른다. 얼마 전 준호에게 연락이 왔다. 회사에서 잘렸다고 도와달라고. 답장하지 않았다. 그는 이미 과거였다. 대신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경력 단절 여성들을 위한 IT 교육 프로그램이다. 며느리로 20년을 살았다. 투명인간으로요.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 내 이름으로, 내 회사로 당당하게 살고 있다. 복수는 잘 사는 거였다. 20년 동안 무능한 며느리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밤마다 공부했고 준비했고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나를 무시하는 동안 나는 성장하고 있었어요. 혹시 지금 힘든 상황에 계신 분 있나요? 포기하지 마세요. 준비하세요. 당신의 시간은 반드시 옵니다. 이 이야기가 힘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궁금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